봄동아!
여기 올라와서 나는 내는 소리 내려가서 내네?
어.
알았어, 이제 엄마 놀아줄게.
천천히 움직여. 얘 너무 지금 흥분됐어. 흥분한 상태야, 지금. 흥분해서 낸 소리야.
너는 안 흥분하지 마.
어.
어머머머머. 지가 내는 소리네.
봄동아, 언니랑 엄마 놀랬다. 귀신인 줄 알고. 어? 왜 그렇게 흥분했지? 얘 왜 흥분한 상태일까, 엄마? 뭐 했는데? 어?
어. 어, 이리 와. 어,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아니야, 지금은, 지금은 그것보다 엄마 진정시키는 게 좋을 것 같아. 봄동아! 언니? 언니? 이거 뭐야? 어떡하지? 어.
알았어, 알았어. 어, 엄마 많이 놀아줄게. 응, 알았어, 이리 와.
봄동! 봄동아, 괜찮아? 어. 어.
아, 이거다, 이거, 이거, 이거.
아.
이거다, 이거.
이거 엄청 무서워해.
이거다, 이거.
봄동? 이거 무서워해, 얘. 이거 계속 쳐다보고 있었어?
응, 응, 응.
엄마 어떻게 알아냈어?
지금 눈동자 여기로 올라와 있잖아.
봄동아, 이거 언니가 떼쳐줄게. 떼치, 떼치, 떼치. 냄새 맡아봐. 언니가, 언니가 이거 해줄게. 아니, 나, 나쁜 놈, 나쁜 놈, 나쁜 놈, 나쁜 놈. 어? 나쁜 놈. 봄동아, 이거 냄새 맡아봐. 괜찮아? 응. 이거 때문에 계속 놀란 거야? 음, 봄동이 괜찮아? 응, 사료. 응. 봄동, 사료. 음, 괜찮아. 맡아봐, 냄새. 음, 응, 냄새. 싫어? 이거 서랍에다 넣어놓자.
음, 그냥 됐어? 아니야. 음, 언니 손. 음, 언니 손. 괜찮아, 봄동. 많이 놀랬어, 좀. 음, 봄동 괜찮아? 일로 와, 언니한테 와. 음, 언니지? 어. 네. 언니 이거 찍으려고 우리 애기 노는 거.
오.